우리 대학이 탄소를 기반으로 한 나노 융합 응용기술 분야의 차세대 공학인을 길러냅니다. 미래창조과학부의 차세대 공학 연구자 육성 사업에 선정돼 앞으로 오 년간 오십억 원을 지원받는 사업입니다. 우리 대학은 나노 바이오 소재 응용 연구실과 탄소 발열 의류 연구실, 탄소 구조재료 연구실 등 세 개의 연구팀을 구성하고 핵심 인력을 양성할 계획입니다. 탄소 나노 소재가 융합된 다기능 초정밀 거름막과 나노섬유 마찰에 의한 자가발열 의류, 구조 안정성을 지니는 기능성 다차원 탄소 네트워크 구조체도 개발합니다. 우리 대학이 산림청이 지원하고 목재문화진흥회가 주관하는 목재문화 활성화 사업에 삼 년 연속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 대학은 산림청 지원을 받아 목재와 목조 주택 관련 이론과 실습 등 다양한 교육 사업을 펼칩니다. 이 사업을 이끌고 있는 김광철 생활대 주거환경학과 교수팀은 오는 십일월까지 전북지역 초중등 교원 이백 명을 대상으로 목공체험 교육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김광철 교수는 이 사업 전에 유치한 교육청 주관의 여름방학, 겨울방학 직무 연수와 함께 이번 자율 연수를 잘 활용해 친환경 대표 소재인 목재의 우수성을 널리 알리고 목재 활성화에도 이바지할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우리 대학은 지난 오일 오후 한 시부터 다섯 시까지 우리 대학 도서관과 박물관, 삼성문화회관 앞 등 캠퍼스 일원에서 다채로운 프로그램과 부스 행사로 어린이들을 맞았습니다. 삼성문화회관 일원에서는 대학 기관과 학과들이 참여해 다양성을 더한 레크리에이션 프로그램과 체험 부스가 펼쳐졌습니다. 체험에는 우리 대학 홍보대사가 운영하는 한지 갓 꾸미기를 비롯해 학교기업 에코하우징의 친환경 목공교실, 동물 모양 부채 꾸미기 등의 체험이 진행됐습니다. 또한 매주 목요일 오후 세 시부터 시민들을 대상으로 무료 영화 상영을 펼치고 있는 박물관에서 어린이들을 위해 미녀와 야수를 무료로 상영했습니다. 이남호 총장은 우리 대학은 지역과 공감대를 형성하며 긴밀히 소통하기 위해 지난해부터 대규모 어린이날 행사를 마련해오고 있다라며 많은 지역민들이 대학 캠퍼스에서 잊지 못할 하루를 보내길 바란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 대학 신양균 교수가 교육부 산하 법학교육위원회 위원장에 선임됐습니다. 법학교육위원회는 교육부 소속 심의기구로서 위원장을 포함한 십삼 인으로 구성돼 법학전문대학원 인가 및 정원에 관한 사항과 교육부 장관이 부의하는 사항을 심의합니다. 신 교수는 이천십구 년 사월까지 이 년 동안 임기를 수행하며 국내 법학전문대학원의 이행 점검 및 평가 기준 논의와 운영 규정의 개정 심의 등을 통해 지속적인 질 관리 및 안정적 정착을 이끕니다. 신 교수는 국내 법학전문대학원 공동의 발전을 위해 법학교육위원회가 충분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많은 아픔을 딛고 오월 구일 국민들은 대한민국을 대표할 대통령을 선출했습니다. 제십구 대 대통령은 국민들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는 대통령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또한 국민은 우리의 대표를 믿고 지지하며 무관심과 방관의 자세를 버려야 합니다. 이상으로 UBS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